안녕하세요, 석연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탱크맨입니다.
자, 오늘은 동대문구 임장을 왔습니다. 그 저희 그 동행 임장하시는 어, 카르페디엠님이 뒤에 이제 타고 계시는데, 오늘은 이제 그 동대문구 동행 임장을 하는 그런 날이죠.
네,
지금 우리가 와 있는 장소는 동대문구 장안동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장안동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가 있죠?
어, 일단 장안동은 이렇게 위에 보, 이 바로 앞에 보시면은 이런 연립주택들이 여전히 좀 많이 있고요.
네, 이 연립주택만 하더라도 사실 저희가 임장반 때 꾸준히 소개를 하고 있는 그런 연립주택인데, 보실지 모르겠지만 저 앞에 바지락 손칼국수라고 상가동이 따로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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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워낙 지분이 괜찮아서 이 연립주택 그 저 이제 상가동을 제외하고 얘 따로 그냥 해도 상관이 없겠지만 이왕이면 함께 하는 게 좋겠죠.
네, 네,
함께 하는 게 좋은데 어, 지금 현재 요 연립주택의 엑스맨은 저 바지락 손칼국수 상가동이다.
네, 네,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 그 뭐 장안평 역세권 근처에 소방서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저 앞에 이제 보이는 그 빨간 담벼락인데 저 소방서 바로 뒤에 있는 그런 매물이에요.
네, 네, 네,
딱 여기를 기준으로 저 왼쪽까지가 상가가 딱 퍼진 곳이죠. 근데 이제 여기가 장안동답게 굉장한 유흥상권이 계속 퍼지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십사 시 전화방 이런 게 보이네요.
네.
네,
그래서 장안평 역세권 쪽으로는 이미 상업지역 종상향을 다 받았어요.
네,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도 묶인 지 이미 오래고, 그리고 이제 그 남쪽으로는 사실 이제 성동구죠.
네, 그,
남쪽으로는.
네,
그래서 어 그쪽은 그 장안, 장안동 그 중고차 매매센터 거기 이제 재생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요 앞에 보이는 데가 아니라 저 앞쪽에 보이는 데가 이제 장안동 사거리인데, 이제 저 사거리를 중심으로 학원가가 지금 새롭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 이 학원가가 왜 의미가 있는 거죠?
네, 그쵸. 네, 네. 어, 기존에 있던 유흥상권이 사라지고, 그리고 정주 환경이 개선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서, 어, 삼십 대, 사십 대 자녀를 키우는 그런 부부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주거지로 변화되고 있다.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네. 동대문구에는 여기 말고는 원래 학원가가 어디에 있죠?
어, 동대문구 쪽에는 마땅히 사실 학원가라고 지칭할 곳이 잘 없었습니다.
예, 없죠.
예, 예,
그냥 학교도 별로 없고 학원도 별로 없죠.
네,
근데 이제 어, 좌우로 지금 이 장안동 사거리 역세권 어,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상업지역이 종상향되면서 신축 건물들이 굉장히 지금 다 들어서고 있죠.
네, 네,
근데 용도가 상당히 좋은 땅에 짓는 것만큼 역시 좋은 용적률을 뽑아서 짓고 있고, 오른쪽에서도 뭐, 뭐 계속 짓고 있죠.
네, 지금도 막 뚝딱딱 찍고 있네. 네, 네, 네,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이 장안동 사거리, 이 로타리 사거리에 어, 의미 있는 변화가 계속 생기고 있다. 앞에도 이제 튼튼 병원이 있는데,
네. 네, 그쵸. 이 메디컬 빌딩 이런 것들도 생, 네,
예, 메디컬 타워 그리고 학원 건물들이 계속 들어서죠. 그래서 동대문구 거의 유일한 학원가가 이 장안동 사거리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이게 배봉산 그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해서 그 면목선이 이렇게 새로 뚫리는 곳에 또 그 물류 창고 부지가 있어요. 그 창고 부지가 개발이 되면은 그 이게 좀 대형 거점은 아니더라도 좀 미니 거점은 될 만한데 아직은 좀 이게 네, 움직임이 별다른 움직임이 없거든요. 저희가 오늘도 임장을 가봤는데, 예,
네네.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이 제가 지금 있는 요 장소 뒤쪽으로 보면은 장안사 재건축 구역이 있긴 하는데, 거기도 사실 뭐 이종 칠 층 이하의 땅이면서 어, 노후도가 상당히 많이 무너지는 그런 곳이어서, 그리고 이제 여기 우리가 온 지 한 일 년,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어, 예전에 비해 뭐 달라진 게 전혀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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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전이 되고 있지도 않고, 예. 그리고 장안평 역세권을 가면 갈수록 상권은 더 강력하고, 예.
어, 게다가 또, 네. 네, 그쵸. 네. 그 중소규모 시장도 형성돼 있고, 뭐 그런 영향이 있어서 여기는, 어, 장안, 그 장안동 쪽은, 어, 이런 저층 주거지들 쪽은 아마 일, 이인 가구들이 생활하는 그런 주거지로 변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네. 네네네. 네.
실제로 이렇게 또 보면은 카페도 보이네요. 리모델링한 카페도 보이고.
네. 이제 다행스러운 건 이제 여기가 그래요. 여기가 장안동 사거리인데 이제 어, 전담 뉴타운 래미안 크레스티나 래미안 그 두산 위브에 살고 있는 엄마들이 좋아할 만한 학원과 상권이 계속 어, 들어서고 있죠.
예, 네,
그래서 여기서 좌회전하면은, 여기서 좌회전하면은 어디로 간다?
네,
답십리 촬영소를 넘어서 전담 뉴타운을 갈 수가 있다.
네, 그쵸. 네,
그러면 거기 있는 학생들이 여기 학원가에 엄청나게 이제 이용을 하는 거죠.
네, 네,
뿐만 아니라 어, 저 앞쪽으로 넘어가면은 어, 사가정 아이파크 라온이라는 어, 신축이 또 있고요.
네, 그쵸. 네, 그렇습니다.
예.
결국에는 이 장안동 같은 경우는 어떤 투자가 돼야 되냐면은 결국에는 연립주택이나 아니면은 용도지역이 좋은 그 상업지역이나 준주거지역이 있는 땅, 특히 역세권 근처 이런 쪽에 있는 매물들을 좀 선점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례가 있잖아요. 이종 칠 층 이하를 극복하고 재건축에 성공한 사례가 동대문 더 퍼스트 데시앙이라는 아파트가 걔가 올해 삼 년 차인가 사 년 차인데 삼 년 차인가 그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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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걔가 이종 칠 층 이하의 주거지역이었는데 재건축하면서 이백오십 퍼센트를 받았어요.
네,
근데 이제 저층 주거지 내에 있기 때문에 이백오십 퍼센트 용적률 다 받지 못했지만 다 받진 못하더라도 최고 높이 십팔 층까지 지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사례가 있다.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이 동대문 더 퍼스트 데시앙 뒤쪽으로, 어, 공원이 있는데 그 공원 주변에 모, 어, 연립주택이 지금 가주정을 추진을 하겠다고 외부 업자들이, 어, 홍보를 하고 있어요.
네,
예, 그 이제 그 주택이 우리 회원이 작년 임장반을 가서 매수하신 곳인데, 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하겠다고, 어, 외부 업자가 거기를 이제, 어, 사업 설명회를 하면서 홍보를 하고 있죠.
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 설명회를 하는 그 이제 자료, 홍보 자료를 제가 봤는데 과도한 사업비를, 어, 책정을 해서 거기랑 같이 함께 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드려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에스에이치나 엘에이치와 함께 참여형 가로주택을 하시는 게 더 낫겠다라고 그렇게 안내를 드렸고, 그렇게 하실지 안 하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예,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고, 그래서 장안동은 투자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투자할 곳이 별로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다 할 재개발 구역도 있긴 있지만 이렇다 할 재개발 구역이 없고, 그럼 이제 장안동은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되느냐, 벚꽃 사인방 아파트에 지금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네, 네,
벚꽃 사인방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 정도에 들어갔으면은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시세 차익을 남기고 나오긴 딱 좋죠. 예.
네,
작년 올해 초, 작년 가을 정도에 팔고 나오면 딱 좋았던 그런 아파트였죠. 그래서 이쪽은 아파트 투자나 재개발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나홀로 연립, 나홀로 아파트가 많으니 그들의 소규모 재건축이나 가주정을 노려봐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예, 걔네들은 그나마 좀 되는 편이거든요. 아니면 역세도, 역-, 역세권 고밀도 개발에 따른, 와, 아까도 카르페디엠님과 이런 얘기를 나눴는데 여기는 굉장히 오래된 상가가 많습니다.
아, 네,
상가 재건축할 시기가 도래하고 있어요.
네, 네,
어, 근데 생활권 계획에서 동대문구 답십리동 상가 재건축을 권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그런 식으로, 어, 수익을 내면은 딱 좋은, 여기 왼쪽이죠?
네, 그렇죠. 음, 네, 네, 그렇죠.
어, 더 퍼스트 데시앙 아파트.
네,
어, 옛날에 빨간 벽돌 연립촌이었어요. 이 오른쪽에 광진 일 차 이런 연립처럼 이런 연립이었는데, 어, 여기가 이제 재건축이 됐는데, 재밌는 거는 왼쪽은 이백오십 퍼센트를 받은 그런 신축 아파트가 됐고, 오른쪽은 여전히 이종 칠 층 이하의 주거지역이다.
네, 네, 네,
필지가 두 군데로 나눠져 있는데 연접 개발을 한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네, 네,
예. 그래서 이미 뭐 임장반에 수없이 많이 왔었고 그런 곳이지만, 장안동이 드디어 이종 칠 층 이하의 땅에서도 재건축을, 재건축의 움직임이 있다.
네, 네.
요 동대문 더 퍼스트 데시앙 뒤쪽에 있는 어떤 공원 그 근처에 있는 연립입니다.
네. 네.
시간이 되시면은 꼭 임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이상으로 그 장안동에 대한 설명을 일단 마쳤는데요. 결국에는 저희가 또 얘기했잖아요. 이런 소규모 재건축이나 가로주택 할 만한 매물들은 어, 반드시 그 용도 지역을 따져야 되고, 그리고 어, 사업성 분석도 좀 부차적으로 또 필요하고 복잡하게 고려해야 될 요소가 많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뭐 매수를 해야 된다 그런 게 아니라, 예, 꼼꼼하게 일일이 다 분석을 해보셔야 돼요. 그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해, 해보시던지 아니면은 이런 분석해주는 업체가 있으면은 그 거기에 한번 맡겨보든지 그렇게 해서 해야지, 어, 뭐 뭔가 있으니까 이렇게 우르르 몰려가서 투자를 한다? 그거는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장안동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